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애널리스트 킴이고요. 어, 이쯤 됐으면 우리 주주분들이 슬슬 눈치채고 계실 겁니다. 지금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 않죠. 자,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저는 오늘 주가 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다 예측해서 미리 안내를 해드렸었죠. 자, 못 보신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내용 먼저 복습을 좀 해드리자면, 지금 어제 날짜에 제 휴림로봇 영상이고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이 어쨌든 지금 우리 휴림로봇은 작전주고 이 안에 들어왔었던 우리 세력들, 메이저 수급들이 지금은 다 빠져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원래는 주가가 다시 이천 원에서 삼천 원짜리로 돌아가야 되지만 지금 이 오천 원 구간에서 꾸역꾸역 버티고 있는 이유는 이 아래에 지금 기관들이 물량을 받쳐놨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들어오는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하는 자리만 우리는 찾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신규 매집 자리를 찾는 과정 안에 얘네가 지금 물량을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세력들은 계속 이 오천팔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구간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결국 시초가의 지금 움직임을 보고 이 방향성이 다시 한번 결정될 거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장을 보시면 이 고가 오천구백 원짜리까지 갔다가 다시 아래쪽으로 물량 빼면서 오천사백 원짜리까지 테스트를 하고 지금 결국 종가를 다시 얼마에 마감을 시켰어요? 오천육백 원짜리에 고정시켰습니다. 자, 이쯤 됐으면 우리 휴림로봇이 왜 이렇게 지금 주가를 흔들고 있는지 이제는 어느 정도의 이 흐름이 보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에서는 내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 줄지, 이 에프오엠씨를 가지고 어떤 변동성을 만들어 나갈 것인지 제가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이 꼭 잡으셔야 되는 매도 타점 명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오늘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신 모든 우리 구독자분들 이십육 년도에 하시는 모든 일 다 운수대통하게 되실 거고요. 내일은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번 힘내서 칠천 원짜리까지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댓글에 휴림 가자! 휴림 화이팅! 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 오늘 매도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오히려 비중 조절을 하고 우리는 분할 대응을 할 건데요. 사실상 우리한테 너무너무 중요한 건 내일 자리입니다. 자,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지금은 우리 흔드는 자리지 결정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 어제 흐름 어땠죠, 여러분? 오전부터 주가 강하게 누르더니 결국 외국인 프로그램 매수세가 붙으면서 반등을 했었죠.
사실 오늘도 보면 똑같습니다. 결국 프로그램도 매수세로 마감을 했고, 자, 시간별로 본다면 오전장부터는 얘네가 물량을 꽤나 많이 던졌거든요. 자, 어때요? 주가 계속해서 시초부터 눌러가면서 쭉 매도세를 뱉어내다가 지금 매수세로 전환되는 구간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오천육백 원짜리예요. 이 가격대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휴림로봇은 지금 오천육백 원짜리를 놓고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이 오천육백 원짜리를 놓고 매물대 테스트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시장에서 딱 보이는 그림은 뭐예요? 시초가 약세라는 그림을 가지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공포감을 심어주려는 의도겠죠. 그러면서 또 이 오천육백 원짜리를 지키기 위해 매도세를 뱉어내다가도 이 자리 초반 오천육백 원 초반대가 오면 매수 전환이 됩니다. 그것도 그냥 수동 매수가 아니라 프로그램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과 수급까지 동반시켜가지고 상승자리 밀어서 오천구백 원까지 순식간에 고점을 찍더니 결국 오후에는 또 프로그램으로 살짝 눌러줘요. 그죠? 그래서 결국 종가 자리는 제자리로 돌려놨습니다. 자, 거래량을 보시면 어제 거래량 두 배 가까이인데도 오늘 자리가 보합권이에요, 여러분. 이건 확실하게 지금 작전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것 딱 하나입니다. 얘네 거래량 보고 수급 보면서 어떤 작전을 꾸미고 있는지, 얘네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이걸 명확하게 읽어내야지 저처럼 주가가 어디로 튈 수 있을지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시초가가 왜 약했을까요, 여러분? 세력들이 자기가 사고 싶은 가격을 만들어 놓는 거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공포감을 심어주면서 물량 던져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천육백 원부터 어떤 흐름이 나와요? 거래대금이 갑자기 늘기 시작하면서 수급이 살아나고 장중에 오천구백 원까지 튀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그냥 잡히는 가격일까요? 절대 아니고요. 이 눌림목에서 매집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굳이 수급표를 보지 않아도 지금 이 프로그램 매수세 하나를 보더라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아, 얘네 지금 눌림목에다가 매집하고 아, 이 차 파동 만들려고 시동 걸고 있구나라는 부분은 프로그램 움직이는 것만 봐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대응 전략도 쉽네요. 오천육백 원 밑은 무슨 자리예요? 매수 자리고요. 자, 오천팔백 원에서 구백 원짜리 어디예요? 파동의 첫 구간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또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때는 일부 털고 또 다시 아래에서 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내일이 무슨 날입니까 여러분? 에프오엠씨예요. 자, 그러면 시장 변동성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을 거고 오늘 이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를 끝낸 세력들은 내일 두 가지를 확인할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매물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할 거고요. 밑에 있는 매수가 얼마나 받쳐지나 확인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방향을 정하는 건 에프오엠씨 전후로 이십사 시간 내에 결정을 하는 건데 오늘 장에서는 일단 매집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향은 어디 쪽으로 보는 게 맞아요? 상승 방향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그 자리에서 자, 만약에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왔다 해가지고 이 차 파동 나왔어요. 그 자리에서는 물량 털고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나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휴림 로봇의 평균 단가가 조금 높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우리 주주분들이 계시다면 자, 위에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지금 빠르게 휴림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한테 내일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저녁에 미리 우리 주주분들 번호 다 저장을 해놨다가 내일 시초가에 장 시작하자마자 열리자마자 수급 분석을 해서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가격대는 사실상 내일 장 보면서 결정을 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비중 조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정리를 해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비중이 너무 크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비중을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비중 조절만 잘해도 여러분 수익이 정말 납니다. 제가 괜히 그냥 비중 비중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위에서 일부 매도를 하고 아래에서 다시 한번 매수해 나가면서 휴림 로봇을 아예 그냥 다 버리고 가세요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 지금 얼마든지 이 움직임을 봤을 때 로봇 섹터들 움직임 봤을 때 에너지를 잔뜩 응축을 시키고 있어요. 자, 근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사실 우리가 어렵게 뭐 차트 자리 보고 할 필요도 없어요. 자, 우리 이번에 다 같이 로봇 섹터가 고점 자리 찍고 나서 다 같이 조정을 길게 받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 살짝 맛보기 형식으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옆으로 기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이 휴림 로봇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로봇 섹터의 수급이 조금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얘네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에프오엠씨 말 한마디로, 아니 막말로 지금 뭐 파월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트럼프 정부 쪽에서 우리 로봇 섹터 밀겠다라고 본격적으로 선언을 했고 그 비슷한 류의 한마디만 던져주더라도 로봇 섹터 어마어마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동안 조정을 너무 크게 받았기 때문에. 그 준비를 지금 해 나가고 있는 거고요. 얘네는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이미 물량을 다 털고 지금부터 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하락하더라도 크게 털 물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아래로 내려오면 오히려 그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내일 시장에서 올라가든 빠지든 필요한 건 뭐예요? 지금 우리가 현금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비중 조절이 핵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평단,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매일같이 제 방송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우리 삼천 분, 사천 분의 구독자분들한테 정확하게 얼마 오면 파세요, 얼마 오면 사세요라고 정확하게 지정해드리기에는 사실 각자 가지고 계신 평균 단가가 너무 다 다르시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번 이 단기적인 상승 파동만 봤을 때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지지선은 제가 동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얼마예요? 오천육백 원입니다. 자, 이 자리를 거래량 없이 빼는 거, 오천사백팔십 원 잠깐 터치했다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상관없어요. 장중에 오천오백 원을 잠깐 찍었어요. 어떻게 해야 빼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아니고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 자리가 오천육백 원을 돌파를 했다. 이십일선 아래로 강하게 내려왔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비중 절반 이상은 덜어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고, 그 외의 상황들은 우리가 일단은 지켜보는 겁니다. 일단 지켜보다가 내일 시장에서 어떻게 하시라고요? 내일 만약에 바로 반등이 나온다면 그 자리에서 비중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내주시는 걸로 정하고 가는 건데, 다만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휴림 로봇이 조금 평단이 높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주주분들, 이런 분들만 위에 있는 번호 뭐라고요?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편하게 휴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나는 뭐 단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여기서 정확하게 어떻게 비중을 나눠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뭐 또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다만 내일 시장은 우리 주주분들한테 너무너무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나는 도움이 절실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웬만하면 오늘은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요. 또 제가 요 며칠 동안 휴림 로봇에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생각보다 문자량이 좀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같은 시간에 문자가 딱 겹쳐서 들어오면, 너무 많은 양이 겹쳐서 들어오면 한두 개씩 무라, 문자가 좀 누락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도 답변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다시 한 번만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든 확인을 해놨다가 우리 주주분들 번호 다 저장을 해놓고 내일 시초가에 연락 바로 장 보자마자 드릴 거니까 꼭 벨소리 잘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지금 이 휴림 로봇을 강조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로봇 섹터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저번 주, 아니야, 저저번 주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매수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소리고요. 자, 나는 이십육 년도에 따로 준비하고 있는 섹터가 없다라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다면 지금부터 정말 집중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 몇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이렇게 에이아이 붐이 오면 올수록 이 다음 순서는 결국 로봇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근데 제 마음을 대변을 해주듯이 지금 이 러트닉 장관 인터뷰에서 내년 로봇 관련 행정명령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다음 단계로 로봇을 강하게 밀겠다라고 공식 선언을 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인건비 절감, 그러니까 중국 견제의 이 핵심 도구로 로봇과 휴머노이드를 가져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 예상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는 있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는 지금이라도 돈 남으실 때마다, 시간 되실 때마다 매수를 해 두셔야 되는데 사실상 시간이 많지는 않죠, 여러분. 왜 트럼프가 지금 이 에이아이 붐에서 로봇으로 눈을 돌리고 있을까요? 이미 이 미중 관계에서 사실 에이아이는 미국이 한참 앞서갔어요. 근데 이 공장 그리고 제조, 피지컬 영역에 대해서는 중국이 또 이미 한참 앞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미중 관계에서 미국은 절대 중국한테 지려고 하질 않습니다. 어, 너네 지금 로봇으로 계속 미는 거야? 오케이, 우리도 질 수 없지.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 쪽에다가 승부수 던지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폴리티코도 지금 이 로봇이 미중 경쟁에서 에이아이 다음 전선으로 로봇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 뉴스가 나오고 여러분 테슬라 주가가 장중에 사 퍼센트 넘게 튀어 올랐어요. 근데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회사라서 올라간 걸까요, 여러분? 당연히 아니죠. 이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미 미국 내 휴머노이드 로봇 일 등 후보를 테슬라로 보고 있는 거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여전히 이 에이아이 로봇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다가오기 어려우실 순 있지만 지난 이 년 동안은 우리가 뭘 봐왔습니까? 챗 지피티, 그죠? 그리고 단순히 챗 지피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생성형 에이아이 붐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이 단계로 agentic 에이아이라든지 뭐 업무 자동화라든지 에이아이 비서 이런 부분들이 나와주다가 오늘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지금 이 단계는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로 본격적으로 넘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소프트웨어 안에서만 돌고 있었던 에이아이가 이제 현실 세계를 직접 움직이는 단계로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로봇 씨이오들 다 불러다 놓고 내년 행정명령까지 준비하게 되면서 여기서 올 수 있는 세제 혜택이라든지 연방 자금 지원하는 부분이라든지 중국의 보조금, 지식재산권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무역 정책까지 지금 패키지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지금 당연히 대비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죠? 이거 당연히 여러분 다 올라오고 나서 또 우리가 매수할 거예요. 우리 레인보우 때 여러분 어땠습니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계속 이 에이아이 로봇이 강조되고 있던 시점에 급등하긴 했지만 결국 야 이거 상용화되려면 멀었다라고 하면서 엄청난 조정을 줬었고, 여기서 발생했었던 이런 엄청난 거래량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죠? 그때는 정말 이 로봇이 실제로 상용화가 되고 현실화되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거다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받은 거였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 지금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최고점 오십만 구천 원짜리까지 갈 때도 이 오랫동안 쌓여 있었던 장기 매물대들 때문에 이렇게 갭상승하면서 올라간 수직상승 자리에서 물론 소화 과정들은 있었지만 결국 이 물량을 다 소화하고 지금 이십육 년도를 향해 가는 시점에 최고점 오십만 구천 원짜리 찍었습니다. 그죠? 아니 그러면 제이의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이제 와서 잡기는 우리 너무 늦지 않았나요? 라는 생각 당연히 드실 수 있지만 제가 가져온 이 종목 보시면 여러분 지금 레인보우랑 차트 자리가 상당히 비슷한 상황인데 무슨 차이냐? 이 종목 역시 에이아이 붐을 맞이하게 되고 로봇 섹터가 주목을 받으면서 점점 물량을 쌓아갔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 당연히 이 장기 매물대 큰 조정 구간을 맞게 되면서 물려 계셨던 주주분들이 이 반등 한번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대부분 물량을 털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세력들은 오히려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를 해 나간 게 분명히 보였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늦지 않았지만 지금 매수하지 않으시면 늦을 수도 있어요. 이 종목은 지금부터 일 년, 이 년짜리 장기 스윙으로 보셔도 되시고요. 중간중간 나오는 정책 뉴스 모멘텀에 따라서 파동 매매도 가능한 구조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서 우리 매수 들어가고 어디서 익절할 것이며 다시 한번 물량 모아갈 자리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은 단순히 테마주가 아니라 정책 그리고 기술 사이클 완벽하게 세 가지가 다 돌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이십육 년도에 제대로 된 수익률 한번 가져가 보고 싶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진짜 나도 처음부터 같이 그 수익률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앞에 문자 보내주셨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육 구육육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십육 년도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돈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애널리스트 김이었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우리 주주분들 좋은 내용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